긍정적인 생각을 하라. 우리는 긍정적인 생각을 늘 해야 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부정적인 세계에서 태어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범죄하고 에덴에서 쫓겨나 이 저주받은 세상에 살기 때문에 온 전신에 저주가 꽉 들어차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자연히 어릴 때부터 늘 못한다, 안 된다, 할 수 없다, 사는 것이 힘들다, 괴롭다 하며 늘 부정적인 것을 보고 듣고 말하고 살았기 때문에 부정적인 것에 절여져 있습니다. 신문을 봐도 텔레비전 뉴스를 들어도 다 부정적인 소식뿐입니다. 정부의 잘못, 정치인들의 부정부패, 회사에서 일어나는 탈세와 횡령 등 모든 것이 부정적인 소식입니다. 텔레비전에서 방영하는 드라마도 대개가 연애하다가 실패한 것, 가정이 파괴되는 것, 이런 것을 테마로 삼아서 이야기하지 잘되고 좋은 것을 방영하면 사람들이 재미없어 합니다. 얼마나 부정적인 것에 찌들었는지 부정적인 것을 보면 같이 훌쩍훌쩍 울면서 좋아해도 좋은 것은 봐도 별로 재미없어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부정적인 환경에 태어나서 부정적인 환경 속에 살고 또 마귀가 끊임없이 와서 우리의 마음에 부정적인 생각을 집어넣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늘 하고 있으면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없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각은 하나님이 역사하는 그릇입니다. 내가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긍정적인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없습니다. 내가 긍정적인 생각을 해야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성령의 역사는 언제나 긍정적인 곳에서 역사하고 마귀는 부정적인 사람의 마음속에 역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긍정적인 생각을 넣어주고 역사하고 마귀는 부정적인 생각을 넣어주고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늘 긍정적인 생각을 넣어주십니다. 사람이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꿈과 희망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옛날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세 사람의 선비가 한양의 과거를 보러 올라왔습니다. 과거 시험을 보기 1년 전부터 셋방을 얻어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당시 과거 시험은 요사이 고등고시나 사법고시와 한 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서울 장안의 꿈 해석을 잘한다고 소문난 집이 있었습니다. 과거를 몇 달 앞두고 이 세 선비가 합숙을 하면서 공부를 하다가 하루 저녁에 똑같이 꿈을 꾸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기분 좋은 꿈이 아니었습니다. 한 사람은 거울을 보고 있다가 거울을 떨어뜨려서 거울이 박살이 났습니다. 다른 사람은 바깥에 서 있는데 일진광풍이 불어오더니 자기가 보고 있는 꽃이 꺾여 바람에 날아가 버렸습니다. 또 한 사람은 자기 앞에 허수아비가 거꾸로 매달려 있었습니다. 그들은 아침에 서로 꿈 이야기를 하다가 이 꿈이 불길하니 장안의 유명한 꿈 해석하는 집의 꿈 해석을 하러 가자고 의견을 맞추었습니다. 그들이 꿈 해석자의 집에 도착해보니 마침 그 유명한 꿈 해석자는 외출하여 없고 대신 그의 아들이 앉아서 사람들에게 꿈을 해석해주고 있었습니다.
그 세 사람이 그 아들에게 자신들의 꿈 이야기를 해주고 해석을 구했습니다. 그 아들은 그들의 꿈 이야기를 다 듣고 나더니 하늘을 보고 앙천대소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꿈 해석을 해주었습니다.
한 사람은 거울이 깨어지고 한 사람은 꽃이 떨어져 날아가고 한 사람은 허수아비가 거꾸로 매달려 있다니 다 끝났다, 끝났어. 당신은 거울이 깨졌으니 만일 당신이 과거에 붙어 입신양명하면 그 거울에 당신 얼굴이 얼마나 아름답게 비쳤겠소. 그러나 거울이 깨어졌으니 당신의 과거 합격의 꿈은 깨어진 것이요. 꽃이라는 것은 축복받은 사람이 다는 것인데 꽃이 꺾어져 날아갔으니 당신의 과거 합격의 꿈은 꺾여진 것이요. 당신은 허수아비가 거꾸로 매달렸으니 바로 매달려도 좋지 않을 것인데 거꾸로 매달렸으니 당신의 과거 합격의 꿈은 거꾸로 달린 허수아비처럼 다 틀린 것이요.
이 말에 세 선비는 맥이 다 빠져서 비틀거리며 대문을 나셨습니다.
이게 무슨 꼴인가. 고향에서 논밭 다 팔고 한양까지 공부하러 와서는 헛수고만 하고 고향을 가야 하다니.
그들이 막 대문을 나설 때 마침 볼일을 마치고 집으로 들어오는 진짜 꿈 해석자를 만났습니다.
여보시오 선비님들, 왜 이렇게 얼굴색이 나쁘고 기진맥진해서 나옵니까?
그들이 그에게 전후사정을 이야기하자 그 얘기를 다 들은 해석자는 무릎을 탁 치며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꿈 한번 잘 꾸셨소.
그게 무슨 말이요?
꿈이라는 것은 원래 거꾸로 되는 것입니다. 꿈을 해석할 때 그대로 해석하면 안 돼요. 꿈은 언제나 거꾸로 해석해야 합니다. 거울이 깨어졌다는 것은 당신이 입신양명을 하고 거울에 착 비춰볼 것을 말한 것입니다. 꽃이 꺾여 날아갔다는 것은 꽃이 당신에게 피어날 것을 말하는 것이고, 허수아비가 거꾸로 매달렸다는 것은 당신이 진짜로 올바르게 출세, 입신양명할 꿈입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선비들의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조금 전에는 완전히 부정적이었다가 이제는 긍정적이 되어 세 사람이 손을 잡고 희희낙낙하며 다짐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그들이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마지막 순간까지 열심히 공부한 결과 그 세 사람이 모두 다 과거에 합격했습니다. 똑같은 꿈을 가지고 한 사람은 부정적으로 해석하고 한 사람은 긍정적으로 해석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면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지만 부정적인 마음으로 바라보면 꿈과 희망을 잃어버리고 아무것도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꿈과 희망이 없으면 망합니다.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고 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마음속에 자꾸 꿈과 희망을 갖다 주고 부정적인 생각은 좌절과 절망을 갖다 줄 뿐입니다. 사람들하고 이야기할 때 우리의 꿈과 희망을 빼앗아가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사탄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에게 와서 꿈을 심어주고 희망을 심어주는 사람은 성령이 보내주신 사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꿈을 키워나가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시편 23편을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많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분명 부족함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또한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고 말씀합니다. 좋을 때는 주님이 늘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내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고 의롭게 살도록 그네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긍정적이고 좋습니까? 그 다음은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사망의 골짜기는 절망을 말합니다. 모든 이가 다 나를 떠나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떨어져 혼자 외롭게 떨며 갈지라도 주님께서는 버리지 않고 같이 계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지팡이는 우리를 인도하고 주님의 막대기는 우리를 해치려는 짐승을 때려 물리치는 권능입니다.
주님의 지혜와 능력이 나를 인도해서 나감으로 내가 해를 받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긍정적입니까? 저는 이 성경 구절을 참 좋아합니다. 제가 그동안 목회를 해오면서 눈앞이 캄캄하고 천지가 캄캄할 때마다 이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했습니다. 그때마다 주님이 나와 같이 계시는 것을 깊이 확신하고 큰 위로와 용기를 얻었습니다. 우리는 눈앞에 아무리 캄캄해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저 하늘이 무너지고 이 땅이 꺼져도 변함없는 성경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주님은 나와 함께 계십니다. 말씀을 통해 주님이 한쪽 손에는 지팡이를 짚고서 나를 이끌어 주시고 다른 손에는 막대기를 들고서 권능으로 나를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단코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 수 있고 아무리 눈앞이 캄캄해도 늘 꿈과 희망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원수들이 공격을 하고 나를 향해 죽일 놈 살릴 놈 하며 둘러쌀 때 얼마나 외로운지 모릅니다. 어디를 가도 원수들의 조롱이 와글와글 들려옵니다. 그러나 이런 지경에서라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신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내린다는 것은 원수가 나에게 올 때 나에게 진수성찬을 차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원수가 오지 않으면 진수성찬은 없습니다. 원수가 나타나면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원수를 이기도록 하기 위해서 진수성찬을 차려서 먹게 해주시고 성령의 기름을 발라 내 잔이 넘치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원수가 오면 저들이 왜 날 괴롭히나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럴 때는 박수치면서 원수가 오니 진수성찬도 온다는 절대 긍정의 자세를 가지십시오.
하나님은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진수성찬을 차려주시되 원수가 적게 오면 작은 밥상을 차려주시고 많이 오면 큰 밥상을 차려주십니다.
내가 먹고 힘을 얻어 원수보다 강하게 해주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국적으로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종국적으로 우리 인생 끝에 죽음이 오면 우리는 하나님의 집으로 갑니다. 우리 아버지 집으로 가는 것입니다. 죽음마저도 오히려 나를 가마에 태워서 아버지 집으로 데려가는 것이니 우리에게는 부정적인 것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시편 23편 말씀만 놓고 보더라도 예수 믿는 사람은 부정적인 생각을 할 틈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긍정적입니다. 우리가 시편 23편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얼마든지 굳세게 믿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시편 23편 말씀을 늘 묵상하면서 시험을 당할 때 그 말씀 위에 서십시오. 이 말씀을 가지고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볼 때 우리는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 수 있습니다. 어떤 청년 사업가가 사업에서 거듭 실패를 하여 재산을 다 잃고 이제는 더 이상 살 기력마저 잃어 목사님에게 신앙 상담을 하러 왔습니다.
목사님, 이제 나는 완전히 파멸입니다. 모든 것이 실망스럽고 낙담스러울 뿐입니다. 재산도 다 잃어버리고 빚더미에 올라앉고 가족들도 뿔뿔이 헤어지게 되었으니 이제는 도저히 살 수 없습니다. 자살해야 되겠습니다.
그의 말을 다 들은 목사님은 그래요 하더니 종이 한 장과 펜 하나를 가지고 와서 그에게 내밀며 말했습니다.
여기 종이 위에 이 펜으로 자살이라고 크게 쓰세요.
그가 종이 위에 펜으로 자살이라고 크게 쓰자 목사님이 다시 말했습니다.
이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한번 크게 읽어보세요.
자살.
이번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살자. 목사님, 이렇게 읽으니까 자살이고 이렇게 읽으니까 살자네요.
머리 하나 움직이는 데 따라서 이쪽에서 움직이면 자살이고 이쪽으로 옮기면 살자입니다. 이쪽으로 옮겨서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당신은 실패자입니다. 패가망신의 가족도 당신을 원망하고 희망을 다 잃어버리고 빚더미에 올라앉아 있으니 죽어야 되겠다, 그것만 보이지요. 그러나 이쪽으로 옮기면 살자입니다. 당신에게는 아직 젊음이 있고 하나님이 계시니 살자입니다. 당신이 고개 하나 움직이는 데 따라서 죽고 사는 것이 좌우됩니다. 그러니 살자 쪽으로 고개를 돌려 자꾸 읽어보세요. 부정적으로 고개를 돌리면 모든 것이 자살할 것밖에 안 보입니다. 그러나 살자 결심하고 고개를 돌리면 모든 것이 살고 살 수 있는 조건만 보입니다. 그러므로 생각을 바꾸세요. 당신의 운명이 바뀌어집니다.
참으로 옳은 이야기입니다. 단지 우리의 생각을 바꾸면 우리가 보는 방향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어두운 곳을 바라보면 모든 것이 어둡게 보이지만 밝은 곳을 바라보면 모든 것이 밝게 보입니다. 부부만 해도 그렇습니다. 아내가 남편의 못난 것만 보면 모든 것이 다 못나 보입니다. 웃는 것도 보기 싫고 걸음걸이도 다 보기 싫어집니다.
그러나 잘난 것을 생각하면 또 모든 것이 잘나게 보이는 법입니다. 웃는 이빨도 다 잘나 보이고 어기적어기적 걷는 걸음도 찰리 채플린 같이 재미있게 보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십자가를 가슴에 끌어안으면 언제나 모든 것을 플러스로 볼 수 있습니다. 십자가는 큰 플러스 표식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환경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끌어안으면 더하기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십자가를 끌어안으면 모든 것이 플러스가 됩니다. 좋은 것은 좋아서 좋고, 안 좋은 것은 안 좋아서 좋고, 슬픈 것은 슬퍼서 좋고, 기쁜 것은 기뻐서 좋고, 망한 것은 망해서 좋고, 흥한 것은 흥해서 좋다라고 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종국의 하나님이 다 선하게 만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현재 우리 눈에 보이는 것만을 가지고 부정적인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끌어안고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일이 다 합력하여 선이 되도록 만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 위해 언제나 믿음으로 살고 긍정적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개인, 가정생활, 자녀, 사업, 모든 일에 성공하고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